입국 규제 강화 문제는 현행 법률 하에서 할 수 있는 일 같아요.
쉽지 않습니다, 선생님.
왜요?
일단 지금 관련 기준이 지금 없습니다. 이거에 관련해서는요.
기준 만들면 되잖아요.
예, 예.
시행령 수준 대통령령이나 규칙이 필요하면 그걸 제정을 하시죠.
네네.
예, 그 법률 범위 내에서. 그래서 그렇게 시행하면 될 것 같고요. 혐오 표현 처벌을 위한 형법 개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 제도 이번 기회에 동시에 폐지하시는 걸 검토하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건 국회하고 좀 논의를 하시던 데서요.
네네.
있는 사실을 얘기한 걸 가지고 뭐 명예훼손이라고. 그건 민사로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. 형사처벌할 일은 아니고. 집시법 개정, 형법 개정 문제는 좀 신속하게 하면 될 것 같고 독일이나 해외 입법례를 참고해서 시간 걸리지 말고 빨리 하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네, 신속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